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atent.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차종은 알핀 모델 가장 최상위 모델을 여러분들과 함께 볼까 합니다. 영상을 보다 보면 왼쪽 하단에 이렇게 제품 보기라고 하는 팝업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 쿠팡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저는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커피 캡슐 가장 저렴한 사켈라 모델을 항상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필요하신 물건, 손 선풍기 또는 그동안 여러분이 구매하시려고 했던 쿠팡 물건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저처럼 한글에 틀려도 괜찮고요. 샴푸 같은 뭐 이런 거를 구매하셔도 좋고요. 그동안 쿠팡 물건을 쿠팡에서 바로 구매하시지 마시고 제 영상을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전기차 배터리 손상 사고는 최근 5년 사이 14배 수준으로 늘어 지난해 400건을 넘어섰습니다.
화재 그리고 배터리 고장. 아마 여러분들이 전기차를 생각하시면 가장 먼저 우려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하이브리드의 선호도가 상당히 높다고 하는데 여러분이 관심 있어 하시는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모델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차는 1500cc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최고 출력이 144마력, 23.5토크를 가지고 있는데 시스템 출력은 245마력이에요. 배터리 용량이 1.64kW인데 이게 하이브리드 모델 중에서는 가장 용량이 큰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는 모델이라고 말씀들을 하시고 계시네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아마 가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알핀 모델 같은 경우에는 4,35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테크노 모델은 3,777만원, 아이코닉 모델은 4,152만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크기라던가 이런 거를 빗대어 봤을 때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에 좀 판매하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게 이제 독보적인 모델 하나만 있다 그러면은 독주를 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국내에서는 이미 소렌토라던가 산타페라던가 이런 차종들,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에서 이미 선점하고 있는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그 차종하고는 필연적으로 경쟁 구도가 형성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아마 소비자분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상당히 출고가 되기 시작하면 판매량에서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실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12.3인치 클러스터하고 내비게이션이 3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총 액정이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화질이 조금 어두웠기 때문에 좀 화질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직접 가서 보신 분들 밝기 조절이 되기 때문에 뭐 제 의견에 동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쇼츠 영상도 올려드리긴 했는데 해상도가 1920 720에 167 ppi거든요. 뭐 차 안에서 책을 볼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 그냥 적당한 해상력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개발 비용이 많이 들어갔다고 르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뭐 스웨이드 재질도 있고 인조가죽이라던가 이런 거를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싱유에L L이 이 차의 근본적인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그 모델에 대한 자료를 찾다 보니까 다소 좀 신기한 부분, 국내에서 이렇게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갔는데 차이점이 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일무이한 자료 하나 또 첨부를 해드린다 그러면요, 우리나라에서는 인조가죽을 기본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중국에서는 지니어스 레더, 그 다음에 나파 지니어스 레더까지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최상급 모델인데도 인조가죽 사용하는 거 좀 이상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지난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마 중국에 있는 옵션보다는 한 단계 낮은 시트 옵션을 국내에서 개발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 부분 하루빨리 좀 개선돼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동안 현대자동차에서 판매했던 고급 모델, 그 다음에 제네시스라던가 이런 모델 보게 되면 12.3인치 클러스터나 뭐 14.5인치 뭐 이 정도 되는 액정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게 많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조수석까지도 12.3인치 클러스터를 하나 더 놔줬기 때문에 아마 다른 차량보다는 조금 구별되는 그런 디자인으로 형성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우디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또는 포르쉐 마칸이라던가 이런 차에 PP 플랫폼을 사용하는 차들도 지금 12.3인치 클러스터를 3개 정도 붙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글로벌적인 그런 디자인을 봤을 때는 지금 르노 그랑콜레오스가 가장 앞서 있는 그런 디자인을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차의 기본 베이스가 2021년도에 나왔던 지리자동차의 싱유에L L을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제가 지금 싱유에L 2024년 모델을 봤을 때 그 차에 들어가 있는 옵션을 더 넘어서는 옵션이 이 차에 적용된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누구 서비스라던가 여러 가지 그런 한국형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개발한 거는 맞습니다만, 이 차가 구현하고 있는 OTA나 5G라던가 4G 시스템 이런 거는 다 싱유에L L에도 동일하게 포함이 되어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사실 르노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몇 천억 단위, 몇 조 단위로 넘어가는 이런 개발 비용이 어디에 쓰였는지 전혀 짐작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이 차는 메모리 시트라던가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Easy Entry Access라던가 이런 부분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레이아웃이나 이런 부분은 볼보의 CMA 플랫폼을 그대로 가져다 쓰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modular 방식으로 되어 있는, 안정화되어 있는 그런 플랫폼을 사용을 하고 있고, 수입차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요즘에 판매되고 있는 그런 수입차의 레이아웃을 그대로 답습을 하고 있는 모델이라서 국산에서 생산되는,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는 차량 중에서 수입차의 느낌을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요즘에 추구하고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 모델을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에 선택할 수 있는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도어 실 같은 부분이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아마 국내 차도 조금 카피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 바디 부분을 완전히 감싸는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먼지라던가 이런 부분도 일정량 안쪽으로 스며드는 거를 좀 제거해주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분은 SUV를 그래도 중국에서 볼보를 통해서 많이 제작을 해봤기 때문에 지리자동차가 어느 정도의 그런 기술력을 답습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Hot press forming 부품이 18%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동급에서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수치고요. 기가스틸과 더불어 초고장력 강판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아마 볼보에서 많이 채용을 한 것 같아요. 자, 에스프리 알핀은 스웨이드 재질의 인조가죽이 덧대어 있는데 이 부분이 싱유에L처럼 천연가죽으로 되어 있었다면 아마 동급에서는 이 차를 따라올 만한 그런 실내 소재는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왜 상당한 개발비를 들여서 오히려 이렇게 다운그레이드가 됐는지 저도 약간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자, 동승석에 앉아봤는데 넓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가로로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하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또 세로 부분에 이렇게 기어 노브라던가 수납 공간이라던가 이런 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오프로드 차량처럼 손잡이 부분이 하단에도 되어 있어서 안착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좋았는데 실제 그 안에서의 그런 뭐라 그럴까요? 여유 공간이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은 그렇게 많이 여유가 있는 부분은 아니었고요. 저는 지붕 쪽에 손잡이 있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 부분에 손잡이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팔을 좀 거치할 수 있는, 그러니까 armrest 형식으로 둘 수 있는 공간은 또 이렇게 형성이 잘 돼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편안한 감을 많이 느꼈고, 시트도 생각보다는 안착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동승석에 앉았을 때도 안착감은 상당히 좋았어요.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거는 또 말씀드리는데 두 명이 왼쪽 오른쪽으로 armrest를 하실 수는 없으니까요. 여기 운전석에 있는 armrest는 운전자에게 좀 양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격은 4,352만원짜리 그랑콜레오스 E-Tech 하이브리드, 네, 알핀 모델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자, 저도 이제 렉서스라던가 토요타의 하이브리드는 정말 많이 타봤거든요. 물론 이제 현대자동차 하이브리드 몇 번 타보긴 했는데 특히 수입차 하이브리드를 좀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모델 1.5 하이브리드 도대체 어떤 느낌일지 여러분에게 한번 꼭 타보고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최상위 모델이라고 한다 그러면 2열의 sunblind는 꼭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좀 없고 약간 심심하게 되어 있는 그런 도어 패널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 소렌토라던가 이런 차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소렌토나 산타페가 훨씬 더 고급스러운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돼요. 뒷좌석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주 좋은 옵션들이 몇 가지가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에어 컨디셔너 같은 경우도 tri-zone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온도 조절도 따로 할 수 있고 생각한 것보다는 여유 공간이 되게 많아가지고 넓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넓은 느낌보다는 방석이 평평하게 잘 되어 있어서 뒷좌석 부분에서 상당히 좀 편할 것 같아요. 아마 다리 놓는 부분을 좀 메꿈을 한다 그러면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서 누워서 좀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상당히 편할 것 같고, 헤드룸도 주먹이 한 2개 정도 들어가니까 180 정도 되는 분이 타셔도 충분하게 여유 공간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시트하고 그 다음에 에어컨디셔너 송풍구랑 그 다음에 에어컨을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숨어져 있는데 지금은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작동법은 또 보여드리지 못해가지고 약간 아쉽긴 합니다. 자, 이 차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엔진 선택에서는 크게 이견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쏘렌토라던가 또는 산타페하고 비교하시는 분들은 5인승보다는 다인승, 7인승이라던가 6인승 모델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게 또 벤치 체어 방식으로만 되어 있잖아요. 근데 독립 체어로 되어 있는 모델들을 국내에서 또 판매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선택권에서는 약간 제약이 좀 걸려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마 그 부분 때문에 쏘렌토나 산타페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지난번에 미네랄 copper 약간 그런 브론즈 색깔을 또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고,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satin urban gray 같은 경우에는 무광 느낌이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아마 현대자동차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무광 색깔하고 비교하시는 분들도 더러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돼요. 자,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잘 만들어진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플랫폼 같은 경우에도 볼보의 CMA 플랫폼, modular 플랫폼을 또 사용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어 있고 볼보의 안전기술도 어느 정도 채택을 한 것으로 생각이 되긴 하는데, 전체적인 느낌이 중국차를 기반으로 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르노에서 요즘에 보여주고 있는 페미 논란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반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더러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마 그런 분들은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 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정도면 제가 전시차는 이제 충분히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이제 전시되어 있는 차량의 리뷰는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고요. 1.5 요 하이브리드 모델의 시승차가 8월 26일인가요? 요 정도에 나온다고 얘기를 하니까요. 그때 좀 가까운 전시장에 가서 차량을 좀 예약을 하고 그 차종을 제가 한번 타보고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솔린 모델 DCT는 좀 꿀렁꿀렁 거릴 거라고 좀 예상이 되고, 하이브리드 모델 1.5인데 차량이 좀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힘을 낼지 좀 예측이 안 되긴 해요. 근데 제가 경험을 해봤을 때는 이 정도 크기의 차량에서 1500cc 엔진 가지고 끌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한다 그러면 상당히 좋은 모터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저는 atent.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